정민아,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정민!
지금 정신없어서 못 마셔. 애들 챙기기 바쁜데.
정민아, 알겠지? 자신 있게야.
이정민 화이팅!
그렇지. 정확하게 배, 배. 몸통이야, 몸통.
졸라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보면서 얼굴.
오, 진짜.
오!
오케이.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때려! 늦었어.
밀어, 밀어.
때려! 먼저 때려야지, 먼저. 잘 잡어, 잘 잡어. 정민 자세 잡어, 자세 잡어. 자, 뭔가 때려! 먼저, 먼저 차야지, 정민아. 차! 정민아, 정민아, 빨리. 빨리 와.
지금 잘하고 있는데 잘 봐. 가까이 오면 완전히 뭐라고 너 먼저 때리는 거야. 지금 계속 빠져주기만 하잖아. 늦게 빠지면 몇 번 빠진다는 생각하지 마. 알겠어? 먼저 먼저 쪽이야. 얼굴. 알겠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화이팅!
자, 때려! 그렇지! 자, 정민아 얼굴 한번 가자. 자, 먼저 차야 돼, 먼저. 그렇지!
자, 정확하게 쳐야 돼. 정확하게. 왜 안 때려? 왜 먼저 차야지? 먼저 차야지. 차! 그렇지. 계속해, 계속해. 일로 오세요, 정민이 와.
제, 제가 여기 앉아도 돼요?
응. 아, 결승. 결승에 정민 알겠지? 먼저야, 먼저. 자, 먼저야. 차! 차, 차! 또 안 차잖아. 자, 정민아, 먼저야, 먼저. 먼저 가! 잡고, 다시, 먼저 가자. 먼저 가야지, 먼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먼저 가야 돼, 정민이. 먼저 가야 돼. 먼저. 계속 가야 돼. 그렇지. 계속. 계속. 자, 얼굴 하나 가자, 얼굴.
아, <laughs> 잘했네. 아, 인사, 인사, 인사.
정민 인사.
자, 경기 보시는 지금 진행되는 경기 말씀드렸듯이 오분간 장애 경기로 경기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잘했어!
오늘 진짜 잘했어.
정민!